나는 <clears throat> 전주시 평화동에 살고 있는 박준상입니다. 근데 학교는 내 출생 고향인 웅포 공립보통학교를 1학년에서 입학을 했었고, 거기에서 1학년 공부를 마치고 2학년 때 전주 상생국민학교 2학년으로 편입을 했어요. 전학을 했어요. 그래서 공부를 했는데, 따지고 얘기하면 외정 교육을 철저히 받은 사람이에요, 내가. 1945년 4월 1일부로 들어갔는데, 그때에는 들어갈 적에 철도의 지원자가 굉장히 많았어. 왜? 징용 안 가려고, 징병 안 가려고 철도에 막 왔다고. 그래서 그때 거의 전쟁이 끝내갈 무렵에 말이지, 최후 발악을 할 때예요. 그래서 젊은 사람이 돌아다니를 못 오고, 젊은 사람들 잘 돌아다니도 못 오고, 막 붙들어가는 판정이게. 그래서 한 300여 명이 넘었을 것 같아. 그때 내가 학교 졸업하면서 걱정을 했더니 집에서 아는 분이 있어가지고 시험이 있다는 걸 위해서 철도를 들어가게 됐는데, 시험을 들어가서 보니까 훈련을 3개월 받아. 이게 일이 가서 했는데, 그때 발표할 적에 내가 1등을 했더라고. 사진, 그리고 50여 년 된 기록물 같은 거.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오늘날 보면은 그것까지 귀중할 수가 없다, 이게. 그러고는 이것을 내가 이대로 놓고 갈 것이냐 생각을 해봤다고. 이대로 놓고 가면 누가 이것을 지켜줄 것이냐. 오래 두어서 먹었는데 나중에 후세들이 볼 적에 그래도 무엇인가 알아야 할 텐데 모르고 그냥 지나가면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냐, 그 말이지. 전주시의 기록을 남겨놓으면은 전주인으로서 이런 것이 있었다는 것을 영원히 기록할 수 있고 알 수 있고, 그것이 내 보람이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